토백입니다. 예, 오늘 또 산행 중입니다. 예, 오늘은 좀 일찍 나온 자리를 지금 그 반대편으로 와가지고 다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니까 또 이렇게 또 능이가 반겨줍니다. 상당히 큽니다. 예, 보시죠? 손하고 비교해봐도 엄청 크지요? 이런 모습인데 행복합니다. 지금 최근에 사람들이 좀 많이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오늘은 제가 할 길 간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또 어느 순간에 이렇게 한 6일 만에 다시 왔는데 능이가 많이 컸습니다. 자, 행복합니다. 자, 이렇게 우와. 자, 이런 모습입니다. 우와, 이쁘네요. 노래기가 좀 먹었습니다. 예. 자, 행복합니다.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두 번째 포인트로 옮겨서 보고 있는데, 우와, 이번에도 어느 순간에 컸습니다. 조금 늦게 나오는 그런 좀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 그래도 나왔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그래도 집히는 곳에 또 이렇게 능이가 있다는 거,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행복합니다. 여기도 좀 그 제법 나오는 자리입니다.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주변을 보고 있는데, 우와, 이번에도 늦게 나온 능이가 포송포송합니다. 제가 지금 오늘 또 왜 이 자리를 왔냐면은 늦게 나온 그 능이를 좀 보고 싶어서 이렇게 왔는데 지금 많이 반겨주고 있습니다. 영상을 다 <laughs> 미처 다 지금 못 찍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발로 이렇게 대군락을 줄로 이렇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올해의 패턴이 그러지 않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이게 아마 그 환경적인 요인이 그 많이 좌우를 합니다. 이 버섯들은. 그래서 그런 자리를 찾아가는 것이 이 산행하시는 분들은 그 관건입니다. 그래서 그게 힘듭니다. 올해의 기상도를 이렇게 그 점찍고 다닌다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닌데, 많이 걷다 보면은 반드시 길이 있습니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번에도 우와, 엄청 좋습니다. 엄청 크지요, 상태가. 이게 좀 늦게 나와가지고 올해는 이 자리가 일찍 나온 것도 있지만 늦게 이렇게 지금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요. 여기가 조금 한 일주일 전에 좀 있었는데 늦게는 좀 안 보입니다. 여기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입니다. 또 이 주변에 보면 또 있을 거예요. 예, 또 그 주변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것은 제가 한 5일 전인가 작은 것들이 이렇게 좀 많이 컸습니다. 이쁩니다. 여기가 좀 그 능이가 많이 나오는 자리인데 그래도 이렇게 드문드문 나옵니다. 이렇게 드문드문 보여주면은 힘든 것도 모르고 이렇게 산행을 열심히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오늘 좀 제가 지금 이렇게 똘로 이렇게 한두 개씩 나와 있는 것들을 지금 제가 보고 있는데, 네, 이런 것들이 그 화랑새에 있는 거예요. 이제 이게 정점을 지금 지나가고 여기가 일찍 나왔기 때문에 그러지 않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예, 또 주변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그 쌀이버섯이 아주 반갑게 이렇게 맞아줍니다. 지금 이렇게 보니까 7, 8월 달에는 이 쌀이버섯이 굉장히 좀 일희일비하는 그런 버섯인데, 이제는 능이가 이렇게 지금 많이 보이니까 이제 이 쌀이버섯은 뒤향길로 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이 쌀이버섯도 굉장히 맛있는 버섯인데, 능이가 나올 때는 쌀이가 꼭 그 뒤로 밀리는 그런 모습이죠. 하지만 이 쌀이도 굉장히 맛있는 버섯이고, 제가 이렇게 좋아하는 버섯입니다. 예, 또 주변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큰 나무가 이렇게 부러진 밑에 이렇게 능이가 지금 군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이렇게 저 보이시죠? 여기도 있고, 또 저기도 대줄은 아닌데 그래도 줄능입니다. 자, 이렇게 아이고 이쁩니다. 보송보송한 능이가 이제 이렇게 나와가지고 많이 컸습니다. 수분이 없어지니까 이렇게 빛깔이 하얘집니다. 예, 오늘 지금 제가 다시 이렇게 원점으로 와가지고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좀 늦게 나온 능이를 잡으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많이 봤지만 또 저하고 또 인연이 돼가지고 이렇게 조우를 합니다. 행복합니다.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번에도 능이가 좀 이쁘죠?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이제 이렇게 보송보송하게 나옵니다. 아, 이쁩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늘 좀 제가 이렇게 보니까 능이가 그렇게 줄능이는 없지만 그래도 많은 게 다양한 자리에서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이 자리는 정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능이 모습이 그렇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이제는 그 송이 포인트로 왔습니다. 송이가 지금 두 개. 아, 좋습니다. 이것도 벌레가 안 먹었습니다. 지금 오늘은 사실은 능이도 능이지만 송이도 좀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로 오늘같이 이렇게 좀 바쁜 날은 능이하고 송이하고 같이 하는 날은 굉장히 좀 바쁘지만 최선을 좀 다해서 보고 있습니다. 저기는 좀 경사가 좀 심한 데인데 송이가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또 달랑 두 개 나오고 있습니다. 예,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 지금은 그 송이 있는 자리로 와서 송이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두 개가 지금 이것은 제가 저번에 그 놔둔 송이인데 성장이 더딥니다. 빛깔이 조금 조금은 뭔가 이렇게 밝은 톤이 아니고 어둡게 나오고 있어요. 자, 이런 것들만 봐도 송이 그 온도라든가 습도라든가 이런 것이 잘 안 맞고 있지 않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드는데, 또 이렇게 나무 수령도 이렇게 한 나무가 너무 큰 나무보다는 적당한 사이즈 이런 나무들 사이에 송이가 다발로 나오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것도 알아두시면은 그 송이 산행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송이 능이를 같이 보고 있으니까 바쁘지만 그래도 그 능이도 많이 보고 또 송이도 지금 4개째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또 송이 2주의 산행을 또 할 겁니다. 예, 또 주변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했는데 송이가 피어버렸습니다. 자, 이런 모습인데 송이가 지금 제가 다니는 그 자리는 송이가 많이 상태가 안 좋습니다. 온습도가 안 맞아서 그런 느낌이 들고 많이 돋지를 않습니다. 이제 이게 좀 건조해지면서 그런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 고맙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은 그 송이를 판단을 해보니까 송이 판단이 땅이 좀 너무 메말라 가지고 또 송이 그 모습을 보니까 뭔가 좀 이상해서 그 송이를 패스하고 지금은 그 능이를 좀 보면서 하단할 겁니다. 또 그 여기 그 지금 능이도 거의 지금 그 끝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능이 상태라든가 능이 빛깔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올해 그 능이가 빨리 이 자리는 좀 그 빨리 시작했지만 또 더 빨리 끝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 좀 늦게 그 또 능이가 움직이긴 움직이지만 이 자리는 능이가 거의 한 8, 90% 끝났다고 보면은 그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좀 제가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행복합니다. 그 송이 능이 산행이 한꺼번에 하루에 산행이 그 쉽지만은 않지만 그래도 오늘 뭐 송이 또 능이도 많이 봤고 송이는 뭐 5개지만 그래도 행복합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